그다음에 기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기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기의 공기의 단위라는 거예요. 덩어리라는 거예요. 공기 덩어리. 뭐냐면 어 공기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공기들이 한 곳에 오랜 시간 동안 머물게 되면은 공기들이 이렇게 뭉치잖아요. 뭉치면 이 공기의 특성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특성이 한 번에 나타나는 걸 우리가 기단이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음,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중심으로 해서 네 개의 기준점을 잡아버리면은 우리나라 남쪽은 여러분들 따뜻하죠. 그죠? 위쪽은 차갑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아래쪽, 요 아래쪽은요, 요 아래쪽은, 요 아래쪽은 공기가 차가워요. 아니, 공기 따뜻해요. 우리가 이거를 한자로 온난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고요. 요 위쪽은, 위쪽은 차갑죠. 이걸 한, 한자로 우리가 찰 한자를 써가지고 찰 한자, 찰 냉자를 써서 한랭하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그래서 따뜻한 공기, 차가운 공기의 성질을 지니게 되고, 이렇게 우리가 세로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왼쪽 편은, 왼쪽 편은 대륙이잖아요. 대륙. 대륙이니까 물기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건조하죠. 건조하고, 요쪽은 여기 바다가 많잖아. 바다가 많고 물이 많으니까 요 오른쪽은 보통 이제 어, 해양, 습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습한 게 많다. 그래서 다습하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특성을 따지게 되면 요쪽의 공기는 차갑고 건조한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공기는 우리가 보통 한랭하고 건조한 공기가 되는 거고, 요쪽에 있는 공기는 어때요? 여기는 차갑다고 했잖아요. 위쪽은 차갑고 한랭하고 다습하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한랭하고 다습하다, 차가우면서 습기가 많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요 아래쪽은 어떨까요? 따뜻하고 습기가 많겠죠. 그렇죠? 여기는 우리가 아, 온도는 높고 습도는 높다, 고온과 다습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여기는 따뜻하면서 온난하면서 대륙 쪽에 있으니까 여기서 받는 공기의 성질은 건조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네 가지, 한랭 건조, 한랭 다습, 고온 다습, 온난 건조하다는 성질을 지니고 있는 공기의 덩어리들이 우리 주변에 네 가지 있다고 말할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공기 덩어리의 이름을, 이 지역의 이름을 따서 시베리아에서 온 공기의 덩어리다. 그래서 시베리아 기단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고요. 여기는 북태평양이잖아요, 지역이. 그래서 여기에 있는 공기는 우리가 태평양의 북쪽이다.
북태평양 기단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는 러시아 쪽에 이제 오호츠크라는 바다가 있어요. 오호츠크 바다, 오호츠크해 바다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오호츠크해 기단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기 양쯔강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양쯔강 기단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계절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이렇게 화살표 가는 데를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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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봄에는 우리나라의 요 양쯔강 기단 영향을 줍니다. 봄에 양쯔강 기단이 바람이 이렇게 불기 때문에 공기가 오면서 봄은 따뜻하고 건조해지죠. 여, 이제 여름에 다가올수록 이제 여름에 다가올 초여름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초여름은 시원하면서 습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오호츠크 기단은 우리나라 초여름에 영향을 주는 기단이고, 이제 아주 뜨거운 여름이 되면은 여러분들 찐득찐득하죠. 뜨겁고 습한 공기가 북태평양에서 불어오죠. 우리가 남동계절풍이 분다고 했죠. 북태평양 기단이 온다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북태평양은 우리가 여름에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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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든요. 다시 봄과 가을, 가을이 되면 양쯔강이 다시 또 기단이 커져 확장을 했다가 겨울이 되면은 이제 저 시베리아 쪽에서 북서계절풍, 차가운 건조한 바람이 불면서 매우 추운 겨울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게 우리 주변의 기단의 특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기단은 무엇이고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의 특성, 이름과 특성 기억해주면 좋겠죠. 외우지 말고 우리 이해합시다. 여기까지.